입벌림 방지 테이프 비교 영상입니다. 코골이와 구강호흡으로 잠 못 이루는 분들을 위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숙면을 돕는 꿀팁과 함께 다양한 테이프를 비교 분석합니다. 5위입니다. 바디로운 입벌림 방지 밴드로 편안한 숙면을 경험해보세요. 입술 구강호흡을 막아주어 아침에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숙면을 위한 꿀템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숨쉬는 편안함을 위한 선택. 아텍스 코아잠밴드 입막음 테이프 일자형 124p 1개가 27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1,900원에 만나보세요. 더 나은 수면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입벌림 방지 테이프 이지숨 소프트로 편안한 숨쉬기를 34% 할인된 13,000원에 득템하세요. 2개 세트 구성으로 쾌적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정가 19,800원에서 놀라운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입벌림 방지 테이프 이지숨 소프트로 편안한 숨쉬기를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60매입 4개 구성, 총 39,600원에서 23,640원으로 득템 기회. 건강한 수면 습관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편안한 호흡을 도와주는 부드러운 입술 테이프 6세트. 깊은 잠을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가격 4,380원에 만나보세요.